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십삼일 화요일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꿈지기 셉스입니다. 음, 안타깝게도 코로나 확진자 상황이 아주 악화되면서 거리두기 사 단계가 적용되고 전면 비대면 예배로 전환되었습니다. 아, 이제 조금 상황이 나아졌나 싶었다가 이렇게 되어서 더 많이 아쉽습니다. 뉴스를 보니까 이제는 수도권 외 지방에서도 확진자 비율이 점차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도 아쉽지만 가능한 휴가도 자제하시고 조심하면서 지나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점점 지치고 인내하기 쉽지 않지만 그래도 백신 접종자 비율이 일정 비율 이상이 되면 점차 좋아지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힘내시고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꿈쟁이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오늘의 메시지 시간입니다. 오늘의 큐티인 본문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메시지 성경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들이 하는 일을 통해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표적이 크게 나타나고 놀라운 일이 많이 이루어졌다. 그들은 모두 하나가 되어 솔로몬의 이름을 붙인 성전 회랑에 정기적으로 모였다. 백성이 그들을 크게 칭찬했으나 그들 모임에 합류하기를 꺼리는 사람들도 있었다. 한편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남녀 할 것 없이 도처에서 더 늘어났다. 심지어 그들은 병자들을 메고서 길거리로 나와 들것과 이부자리에 눕혀놓고는 지나가는 베드로의 그림자에라도 닿기를 바랐다. 예루살렘 인근의 여러 마을에서 사람들이 아픈 사람과 귀신 들린 사람들을 데리고 몰려 나왔다. 그들 모두가 나았다. 대제사장과 그의 편에 선 사람들, 주로 사두개파 사람들이 이 모든 일에 단단히 화가 나서 행동에 돌입했다. 그들은 사도들을 체포해 시내 감옥에 가두었다. 그러나 밤중에 하나님의 천사가 감옥문을 열고 그들을 이끌어냈다. 천사가 말했다. 성전으로 가서 당당히 서거라. 이 생명에 대해 말해야 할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다 전하여라. 그들은 즉시 순종하여 새벽녘에 성전으로 들어가 계속해서 가르쳤다.
한편 대제사장과 그의 동료들은 이스라엘의 최고의회를 소집한 뒤에 감옥에 사람을 보내 죄수들을 데려오게 했다. 경비대가 감옥에 가보니 그 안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들이 돌아와서 보고했다. 감옥은 철통같이 잠겨서 문마다 간수들이 지키고 있었지만 안에 들어가 보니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성전 경비대장과 대제사장들은 당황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그때 누군가가 나타나서 말했다. 감옥에 가두어두었던 사람들이 다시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경비대장이 부하들과 함께 가서 사도들을 붙잡았다. 그러나 백성이 폭동을 일으켜 대항할까 두려워서 그들을 조심스럽게 다루었다. 이번 코너는 셉스의 명화 시간입니다. 셉스의 명화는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영화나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영화 등 다양한 영화 관련 주제로 저 셉스가 영화를 추천하고 소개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코로나 시국에 추천하는 영화입니다. 음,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이 사 차 유행이 우리나라에서 좀 심각해지면서 하루 확진자가 연일 최고 기록을 갱신하는 상황인데요. 처음에 코로나 상황이 발발했을 때도 어, 제가 청년부 설교에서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개봉했지만 코로나 상황을 마치 예견하듯 너무 비슷한 점이 많아서 현 시점에 이르러서 다시 재평가되고 있는 그런 영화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컨테이전이라는 영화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목인 컨테이전은 전염병이라는 뜻인데요. 그 중에서도 접촉성 전염병을 의미합니다. 어, 이 영화는 이천십일 년 구월에 개봉한 영화로 스티븐 소더버그 감독이 연출한 신종 감염병 유행에 따른 인간의 공포와 사회적 혼란을 굉장히 사실적으로 그려낸 영화입니다. 어, 이 영화는 전염병 아포칼립스 그런 작품 중에서도 과학적 고증 그리고 현실 묘사가 매우 뛰어나서 수작으로 꼽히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상황과 매우 유사점이 많고 이로 인해서 다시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저만 그렇게 생각했던 게 아니었던 거죠. 어, 개봉한 지 십 년이 다 되어가는데도 이천이십 년 삼월 초를 기준으로 유튜브 영화 최고 매출에서 겨울왕국 투와 기생충과 어깨를 나란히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그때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다시 이 영화를 많이 찾아보기 시작했다는 뜻인 거죠. 어, 이 영화는 헐리우드의 연기파 배우들이 아주 많이 등장하는데요. 감염병 재난 영화인 만큼 주연급 배우들이 분량에 상관없이 예, 굉장히 일찍 사망하기도 하고, 예, 그 유명한 배우들, 몸값이 비싼 배우들이 예, 잠깐 나오고 이제 막 사망하기도 하고, 그래서 개봉 당시에 꽤나 큰 충격을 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이 영화의 대략적인 줄거리는 어, 이 홍콩 출장에서 돌아온 베스라는 어, 기네스 펠트로 배우 여배우가 이제 연기한 베스라는 그 인물이 집에 도착한 후에 갑자기 발작을 일으키면서 사망을 하게 되고, 어, 그녀의 남편 맷 데이먼 배우가 이제 연기한 남편이 그 채 원인을 알기도 전에 그 가족인 우리 아들까지 아들마저 죽게 되는 그 상황을 맞이하게 돼서요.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상황이 벌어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그 베스와 똑같은 증상으로 사망하게 되는 것을 어, 일어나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의 접촉을 통해서 이루어진 전염이 그 수가 한 명에서 네 명, 네 명이 열여섯 명, 막 수백, 수천 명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는 상황이 일어나게 되죠. 어, 한편 미국 질병통제센터의 치버 박사 로렌스 피시번 배우가 이제 연기한 그 치버 박사가 경험이 뛰어난 그 박사인 케이트 윈슬렛이 연기한 그 박사를 감염 현장에다가 급파하고, 또 세계보건기구의 오란테스 박사, 이, 이 연기는 마리옹 꼬띠아르라는 그 유명한 프랑스 배우 있어요. 그 여인이 이제 여자분이 연기한 배우인데, 이 박사는 최초 발병 경로를 조사하게 파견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이런 상황에서 또 진실이 은폐됐다고 주장하는 프리랜서 저널리스트 주드로 배우가 연기한 저널리스트가 음, 음모론을 막 촉발시켜요. 음모론을 제기합니다. 그래서 그 공포가 그가 운영하는 블로그를 통해서 이 전염병만큼이나 빠르게 퍼져 세계로 퍼져나가고, 그걸 통해서 사람들이 막 폭동을 일으키고 가짜 치료제를 막 사기 위해서 혈안이 되게 만들고, 이런 어, 하나의 바이러스를 통해서 동시다발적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어떤 일들이 발생하고 어, 이렇게 서로 간에 그 어, 영향을 주는지, 이런 현상들을, 사회적인 현상들이나 모습들, 그것을 굉장히 군데군데 마치 이제 망원경으로 들여다보듯이 보여주는 것을 어, 이 영화가 담고 있습니다. 어, 영화에 나오는 이제 최초의 슈퍼 전파자가 그 어, 아까 이야기했던 홍콩 출장을 갔다 온 베스라는 여인인데요. 이 베스가 역학조사 과정에서 일본인 남성과 음식점, 카지노에서 접촉한 것이 드러나는데, 어, 귀국하는 길에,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전 남편하고 이제 지금의 남편과는 이제 재혼을 한 거거든요. 바람을 피운 게 파악이 돼요. 그래서 조사관이 이 사실을 남편에게 알려야 되는데 이걸 있는 그대로 얘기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자기 양심상 갈등하는 그 장면도 나오고, 이 코로나 상황에서도 역학조사로 인해서 환자들의 동선이 공개되잖아요. 공개됐었잖아요. 지금은 이제 안 하지만 사생활 침해 논란이 일어나고, 일부 감염자들은 이걸 염려해서 역학조사에 굉장히 비협조적으로 나오는 것, 이런 것들을 보면서 현실과 정말 많이 닮아 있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또 그 외에 뭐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센터장인 일리스 치버, 그 로렌스 피시번 배우가 연기한 그 센터장의 모습을 통해서 백신 개발의 과정도 나오고, 이 가운데 그 센터장의 개인의 어떤 유익, 자기 가족들을 보호하는 그 공공의 유익 사이에서 마주하게 되는 고민들, 또 백신 수급을 하기 위해서 과학자 일론, 일로노로를 이제 납치하는 그 상황이 오는데 거기서 백신 수급에 어려움이 생길 경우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 또 그 과학자는 자기를 납치했지만 그 가난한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기꺼이 그들에게 돌아가고 달, 달려가는 그 모습에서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사람들을, 그리고 이것들을 파악해서 빨리 백신을 개발하고 이 일들을 좀 해결하고자 하는 많은 이들의 희생과 숭고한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어, 또 그렇지 않은 반대편에 있는 아주 이 상황을 악용하고 자신의 유익으로 사용하는 그런 악한 모습들도 나오고요. 다양한 인물들이 나와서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현실상에서 분명 존재할 법한 인물들과 또 상황을 그리고 있어서, 그리고 실제로 그 모습이 우리 코로나 팬데믹 상황하고 굉장히 흡사해서 굉장히 더 섬뜩하고 공감도 많이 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제가 꼽는 이 영화의 최고의 명장면은 마지막 장면인데요. 이 바이러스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마-, 맨 마지막 장면을 보여줘요. 뭐 너무 세세하게 말하면 스포일러가 돼서 말씀드릴 수 없지만 결국 그 장면이 보여주는 것은 인간들이 스스로 이걸 자초한 결과라는 거예요. 또한 이 영화에서도 그 박쥐가 이제 최초의 바이러스를 옮기는 개체로 등장을 하거든요. 어, 사람들이 이 영화가 예언인 것처럼 생각을 그래서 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이 박쥐에서 시작됐다고 하, 하잖아요. 그래서 본래 박, 근데 박, 본래 박쥐는 바이러스 저항력이 굉장히 강해서 엄청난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는 보균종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범세계적인 역병이 생기면 역학자들, 이 과학자들은 일단 박쥐부터 조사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즉 바이러스, 박쥐가 바이러스를 옮기는 것은 이 영화만의 독보적인 설정이 아니고 아주 흔하고 일반적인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영화에서 그거를 마치 예견한 것처럼 한 게 아니라 보통은 그렇다라는 거죠. 오늘은 이렇게 영화 컨테이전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이 영화를 본 실제 의료인들도 가능한 상황을 역학적 근거와 함께 과학적으로 묘사했다 그러고 하면서 굉장히 감탄했다고 합니다. 이 영화의 제작진이 전염병과 역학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폭넓게 공부하고 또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도 막 자문을 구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다고 하네요. 한번 이 영화를 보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고 흔들리지 않고 조심해야 할지 생각해 보시면 지금의 상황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영화를 보면서 기억에 남는 장면이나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든 월드컵 시간입니다. 오늘의 월드컵은 과일 월드컵입니다. 여름에는 과일을 많이 먹게 되죠. 뭐 꼭 여름 과일이 아니더라도 그 중에서 최고의 과일, 과일은 무엇일지 한번 무엇이든 월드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한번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네, 과일 월드컵 첫 십육 강 대진 파파야 대 거봉 나왔네요. 음, 파파야는 제가 파파야 음료를 먹은 적은 있어도 파파야를 실 과일로 <laughs> 먹어본 적은 없어서 거봉, 거봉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포도와 앵두. 네, 앵두는 뭐 우리나라에서도 흔하게 나오는 과일이긴 한데 앵두를 실제로 먹을 일이 많진 않죠. 그래서 포도로 하겠습니다. 거봉, 거봉 포도 나왔네요. 대추 야자, 페피노. 페피노는 약간 이 사진 보니까 약간 망고 참외처럼 비슷하게 생겼는데 뭐 실제로 처음 들어본 과일이네요. 대추 야자는 이제 이스라엘 갔을 때 한번 접해봤는데 굉장히 당도가 높은, 이거 말려서 먹으면 굉장히 단. 그래서 뭐 그래도 먹어본 대추 야자를 고르겠습니다. 자, 패션 후르츠 대 파인애플. 이건 파인애플이죠. 패션 후르츠는 약간 생긴 것도 약간 이렇게 안 땡기게 생겼어요. 그다음 레몬 대 스타애플. 스타애플이 그 C, C, 이게 C인가요? C가 이제 별 모양처럼 생겨 있는 건데, 그렇다고 또 이 레몬을, 레몬을 과일을 즐겨서 먹을 수가 있나요? 오렌지처럼? 레몬을 그렇게 먹어본 적은 없는데, 네, 스타애플을 골라보겠습니다. 저는 모르는 과일이 많이 나오네요. 이게 무작위로 굉장히 많은 개수 중에서 이제 십육 강으로만 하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복숭아 대 마룰라. 마룰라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네, 복숭아. 그 다음 오렌지 대 버찌. 버찌를 드시는 분이 계세요? 네, 오렌지 선택하겠습니다. 용과 대 그린망고. 그린망고가 애플망고랑 같은 건가요? 다른 건가요? 용과는 저 먹어본 기억이 없어요. 그린망고, 애플망고는 그래도 예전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린망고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팔 강으로 넘어갑니다. 대추야자 대 거봉. 당연히 거봉이죠. 포도 대 복숭아. 아, 거봉을 앞에서 했으니까 복숭아를 하겠습니다. 자, 오렌지 대 파인애플. 오, 둘 다 굉장히 당도가 높은 과일이죠. 그런데 하, 요거는 조금 어렵네요. 오렌지 대 파인애플. 저는 오렌지 하겠습니다. 이 상큼함과 달, 단맛이 둘 다 강하긴 한데 또 오렌지, 오렌지가 조금 더 싸요. <laughs> 그린망고 대 스타애플. 이건 그린망고. 그래도 먹어본 그린망고로 하겠습니다. 자, 사 강전 오렌지 대 거봉. 하, 오렌지 대 거봉. 둘 다 굉장히 맛있죠.
그런데 저는 거봉을 하겠습니다. 여름하면 또 이제 거봉이죠. 그린망고 대 복숭아. 복숭아 하겠습니다. 복숭아도 굉장히 종류가 많죠. 천도, 황도, 백도 뭐 이렇게 있죠. 자, 결승전 복숭아 대 거봉. 거봉 대 복숭아. 저는 복숭아로 하겠습니다. 네. 복숭아 또 여름에 많이 먹잖아요. 네. 복숭아는 또 종류 따라 그 맛도 또 다르고 천도, 황도, 백도 따라서 굉장히 좀 다양하게 즐길 수 있고, 그래서 저는 복숭아를 저의 과일 월드컵 최종 우승으로 선정하게 됐습니다. 여러분의 최애 과일은 무엇인가요? 네, 제가 고른 후보들 중에 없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과일 좋아하시는지 댓글로 한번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배워야 할 것들이 더 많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 충분히 사람을 알 만큼 알고 또 사람에 대해서 많이 배웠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저의 미숙함으로 잘못 말하고 또 그 사람을 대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 나를 거절하거나 부정적인 반응을 할 때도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성숙한 반응일지 여전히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뭐 아는 것과 별개로 어, 성숙하고 올바른 반응과 행동을 잘 못하겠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어, 이제는 스스로 많이 성숙해졌다고 생각하지만 했지만 여전히 미성숙한 자신을 발견할 때면 우리는 답답한 마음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비추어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아무리 시간이 흐르고 많은 경험과 지식이 쌓여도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배우고 성숙해져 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오늘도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또 빚어져 가도록 성령님의 손길에 나를 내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괴롭고 어려워도 여전히 그분 앞에 머물면서 나를 예수님을 닮은 자로 세워가실 그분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분과 그분의 말씀을 통해 배우고 성장해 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셉스의 꿈쟁이 라디오, 저는 꿈지기 셉스였습니다. 오늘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